레이너가 진짜 좋은 챔피언이거든요. 내가 상대 조합 볼게. 아서스, 케리건, 티란데, 레이너, 나지보. 나를 물만한 게 지금 케리건밖에 없지. 어, 어쨌든 폭딜이 들어오니까 폭딜 들어올 만한 캐릭이 케리건밖에 없고 나머지는 살살 들어오거든. 그때는 그냥 아드레날린 쓰는 게 좋아요. 피가 많이 차거든. 근데 박스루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음.
아주 좋아.
자, 갑시다. 음. 갑시다. 또 잘못 만든 챔피언인 나지보도 있죠.
문제 없어.
우서도 있고. 챔피언 말도 안 되게 좋은 애들 많네.
특별한 걸 선물해 주지.
아, 땡겼어? 자, 평타, 평타, 평타. 보면 오, 잠깐 잠깐. 어, Q 안 맞았어. 잠깐만. 잠깐만, 평타. 오, 오, 줄줄이 두 놈.
나 어디 한번 가볼까?
오, 줄줄이 세 놈. 오, 이거 치면 안 돼. 빼야 돼, 빼야 돼. 우리 지금 앞에 들 거 없어. 시작부터 안 좋네. 라인 가고요.
일바의 장.
자, 우리 미니언에게 희망을 잡고요. 나지보는 잡아주고.
나만 믿어라. 용감한 공격이야.
어, 스턴 걸라고? 안 돼, 안 돼. 이, 이때 이제 금화 싸움 타이밍이어서 갑시다.
나쁠 생각 없어.
이거 일 골드도 못 먹나? 어, 왜 이렇게 잘 땡기냐, 케리건 근데 저거?
나쁘지 않은데.
어, 케리건 되게 잘 땡기는데, 지금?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K모드님 어서오세요. 어, 좀 잘 땡기는데?
좋을
일단 지금 먼저 금화 손 쪽이 유리하거든? 우리 지금 금화가 우리 육 골드, 상대편 사 골드죠? 일단 지금 금화 들고 있는 한 명이 여기 있으니까, 야, 일로 와봐.
일바의 장전. 얼마든.
라인 클리어. 일단 우리가 시야 잡고 있어가지고 위쪽에서 오는 갱은 확실히 볼 수 있어. 오케이. 이렇게 그렇게 mana 막 써주면 고맙고. 자, bottom이 지금 밀렸구나.
자, 남자다.
골드 다 뺏겼어. 잠깐, 이거 막아야 돼. 이거 지금 초반에 골드 해서 쏘면 안 좋아. 입금안에 없지 지금.
얼마든지.
입금안에 없죠. 꾸준히 와서 봐야 돼. 어. 지금 상대편 골드가 많아서 입금하러 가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오케이.
특공대에 나가신다.
에이, 방해. 입금 못하게 해야 돼.
나쁘지 않은데.
저거 지금 입금하면 안 돼요. 초반에가 입금시키면 이제 안 좋아졌어. 다 왔어. 다 와야 돼, 다 와야 돼, 다 와야 돼, 다 와야 돼.
좋아.
지금 와야 돼. 어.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야겠.
바로 입금시키면 안 돼요.
나만 믿으라.
호로로님 어서와요, 반가요. 지금 우리가 poking이 좀 좋았지?
교전 개시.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들어갔다고 해서 올 필요는 없어. 나 그냥, 나 그냥 견제만 하러 간 건데. 아이쿠, 힐! 본인 힐! 오케이.
아, 어디 한번 가볼까?
아, 그래도 죽네. 아, 올 필요 없었는데. <laughs> 나한테 낚였어, 지금, 우리 편이 지금.
돌진 앞으로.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남자다.
올 빼면 한번 뿌려줘요. 에이, 자꾸 입금하러 가냐. 일 골드도 용납 못한다, 초반에는 진짜.
교전 개시. 좋은.
그니까 지금 쟤네 다 모이는데 우리 편 안 와? 모여야 돼요. 저기 지금 골드 많아. 어이쿠.
아주 좋아.
우린 이렇게 모이질 않지. 쟤네는 지금 다섯 명씩 입금하러 오잖아. 한 명, 네 명만 와요, 네 명만. 싸우는 게 아니라 입금만 못하게 하면 되니까. 그냥 우리가 먼저 입금을 해버리든가.
특성을 선택.
불타공 치키지? 오케이, 이때부터다, 이제.
아플 겨를도 없어.
이제부터 레이너가 좀 세지는 타이밍이죠? 이때부터야.
문제 없어.
그냥 우리가 먼저 쏘면 쏘는 게 낫지. 자, 이번 금화 싸움 확실하게.
용인하는 작자를
응.
누가 나를 훔쳐갔어?
힐 넣어주겠지? 오케이. 오케이. 불타공, 오케이. 나서 잡고, 그 다음에
문제 없어.
나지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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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방이면 되는데, 까비. 까비, 까비.
가서 치료를 받아라.
자, 일단은 상대편 나서스 골드 뺏었죠? 우리가 골드 더 많지?
아주 좋아.
지금 캐리건이 육 골드 들고 있거든? 오케이.
아플 겨를도 없을 거야.
일단 캐리건 골드 많은 애 확인해야 돼요. 어. 오케이, 우리가 먼저 쌌죠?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이득이야. 오케이, 오케이.
특공대에 나가신다.
이러면 이득. 이러면서 이제 어차피 쏘고 있으니까 시야, 시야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캐리건만 잡아서 골드만 뺐으면 되게 좋겠는데 이게 안 될 것 같으면은 라인 좀 밀면서 그냥 십 렙을 먼저 찍어버리고
남자라면 여긴 재미. 좋아, 어디 드러나 볼까?
여섯 시 싸움을 이겨버리는 게 낫겠다. 자, 자, 오케이.
얼마든지. 여긴 재미.
아, 진짜 덤벼, 덤벼.
특별한 걸 선물해.
미안해, 미안해. 아, 아, 까비 까비. 궁극기.
왕도 이런 걸 만들어줄 수 있을지.
아, 상대 레이너가 왔어. 이거는 이런 동안에 이제 우리가 여섯 시를 먹게 되기 때문에 게이득이요. 이건 게이득이야.
과거는 과거야.
어. 쏴.
좋을.
이제부터 굴릴 수 있어. 용병 굴렸으니까. 우린 용병 지금 두 군데 굴렸죠. 오케이.
적들이 한 발 앞선 것 같고 니놈들에게 따끔한 가르침을 내려주지.
딜량 팔천. 어, 빨리 포기해라. 어. 괜히 지나가다 맞으면 피달거든요. 자, 일단 저거 빠지면 가고.
간다. 어디 한번 가볼까?
자, 여기다 먹어주고
엔진 소리 죽이는데 아프리카를 없애자.
이 친구 죽여야죠. 아, 저걸 못 살렸네. 저걸 못 잡았네. 상대편 레이너 궁 찍은 거 볼게요.
나만 믿으라고.
레이너가 해피리온? 해필이면 해피리온을 찍었네. 어, thank you. 자,
돌진 앞으로!
일단 쟤들 이거 막아야 되고. 오케이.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하네.
도와줍시다. 가서. 내가 딜이 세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영웅이라는 작자를 처치해라.
싹 잡아주면 돼요.
아프리카를 없애자.
아서스라도 한번 딜, 딜.
별거 아니.
약하네. 엄마?
좋을.
자, 잡고, 오케이. 시키고, 오케이.
임정의
훔쳐주고, 오케이. 마염. 이때 이제 문엘 딱 먹고, 자, 말 타고.
부상이 심각하시군요. 치유의 샘으로 가십시오. 어서.
아주 좋아.
음, 혹시나 입금하려는 종자가 있는지 확인 좀 해보고. 어, 쟤네 돈 없잖아. 돈 다 우리 거네? Good. 돈 다 우리 거야. 자, 일단 삼 골드만 입금하면 되거든, 우리 거. 나만 먼저 입금할게요. 발컨님 어서와요. 어, 오케이.
문제 없어.
좋아요. 이제 열두 시 준비해야 되거든. 하나만 녹이면은 먼저 가서, 오케이. 지금 시야 먹으러 왔다가 한 명 남겼지? 시야 먹고 있어가지고 좋아. 오케이, 오케이. 거인사냥꾼 찍어버리고 그냥.
자, 남자다.
캐리건 Q 쓰고 뛰는 순간, 어, 자, 캐리건이 Q를 쓰면은 그때 안 쓰네? 에라 모르겠다.
요기비를 거부해보자고.
잡을 수 있어요. 잠깐만. 만만한 친구가 있죠?
얼마?
어, Q 때문에 좀 애매하거든? 녹여주면 되지. 에이, 못 녹였네. 못 녹였어, 못 녹였어. 아, 까비. 하나 잡았어야 됐는데. 한 판 이거 다 줬다고요?
치료해줘서 고마워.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하네.
<laughs> 한 명 잡았으면 무난하게 먹는 건데.
특공대에 나가신다.
일단 골드 주고, 오케이, 이거 먹는 게 나아요. 지금부터는 상관이 없어. 경험치가 앞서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 자, 보자. 혹시 모르니까 나 사거리 되니까 여기 치고 있어. 시야 좀 보면서, 시야 좀 보면서.
나쁘지 않은.
오케이. 골렘 굴리면서 이제 뺏으면 되지. 자, 아유, 웃어 살아야 돼요. 자, 이거 이겨요. 진다고 생각하면 안 돼. 싸움 항상.
도전
싸움 항상 이긴다.
나만 믿어라.
자, 돈 들고 있는 아서스. 어, 잠깐. 저쪽 레이너가 지금 날치고 있죠? 자, 다시. 다시 더블유 써주고. 너무 무리했어, 너.
어디 한번 가볼까? 도전 개시.
빠지면서도 kiting, 평타 쳐주면서 빠져야 돼. 오케이. 티디엘. 좋고요.
치료해줘서 고마워.
자, 한타 더? 오케이. 나 궁 키고, 궁타 궁 치고.
요기비를 거부해보자.
자, 잡아요. 녹이면 돼, 녹이면 돼. 어차피 녹여. 덤벼, 덤벼, 덤벼. 일로와.
소지가
아, 아깝다, 아깝다.
여긴 제
아깝다, 아깝다. 저 잡을 수 있었는데. 지금 제가 들어왔으면 잡았어요. 바로 역관광 칠 수 있었는데 안 들어오네.
누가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하네?
우리 지금 골드가 거시기 칠한대님이 있구나. 이제 여기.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하죠.
어쨌든 지금 요게 여기까지 쭉 밀려 들어왔거든, 골렘이.
아주 좋아.
라인 좀 밀고요.
일발장전.
자, 특성이 있어서 괜찮고. 광폭화. 이제부터 레이너 평타가 말도 안 되게 쓸 타이밍이 왔지. 자, 한 방 한 방이 이제 그냥 치명타요, 그냥.
나쁘지 않은.
어. 오케이. 문엘 먹으면은 집에 안 가도 되고, 마나가 그렇게 소비가 많이 되는 캐릭이 아니어서 좋다. 근데 딜량도 지금 거의 압도적이죠.
자, 남자다.
보면은 앱도 입금, 입금 한번.
누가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하네?
자, 서로 입금하면 쏘는 거고.
오케이. 밑에 보면은 애들 다섯 명 다 있죠. 다섯 명 다 있지.
그 말을 다 지불했단 말이지?
괜히 싸우려면 다 뭉쳐 싸우고 그냥 다 뭉쳐 가서 싸우는 게 난데.
뭐 나야 아하! 마음에 들어.
자, 항상 항상 원딜러는 먼저 들어가는 게 아니야.
이 욕지 놈들에게 보여줘라.
자, 쭉 빼주고 잡고 하나 이제. 자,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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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자, 광폭화 쓰고. 자, 오지마.
얼마든
자, 아이쿠.
학살이 끝나고 이 정도면 충분하다.
그게 뭐야? 왜 진 거야? 어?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왜 진, 왜 진 거야? 우서가 없었나? 우서님 없었어? 아. 아하. 오 대 사를 했구나, 싸움을. 음.
요새를 일으켰다.
아, 아깝다, 아깝다.
상대편이 그 말을 모두 지불한 것.
아니, 라인 정리도 느린 우서가 왜 라인을 정리하고 있는 거지? 우서는 저렇게 하면 안 돼요. 우서는 무조건 우리 편이랑 붙어 있어야 되고, 라인 정리하려면 나즈보 같은 애가 라인 정리하고 합류하는 게 낫지. 이건 지금 트롤 짓이야. 어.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우서 갖고.
이 블랙하트 선장께서 선물을 준비했지.
저건 그냥 트롤이에요, 트롤. 음.
하하!
라인에서 경험치를 먹는 게 중요한 거는 우리가 압도적으로 뭐 비슷하거나 밀리고 있을 때 중요한 거지, 이기고 있을 때 중요한 게 아니야.
어디 한번 가볼.
그 말을 갖고 올 것이다.
어, 항상 그 명심해 두시고 해야 됩니다. 그럼 진짜 민폐예요, 이거.
특별한 걸 선물해줘.
음.
나만 믿어라.
그냥 한타 쭉 밀어버리고 끝낼 수 있는 각이었는데 그거를 지금 날려먹었으니까 여기서 이기면 되지 뭐. 오케이.
야호!
오케이. 일, 이, 더블유, 알. 녹여.
줄줄이 걸어!
누가 먼저 오나 봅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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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너 잡고요.
들어라.
오케이.
특공대에 나가신다. 별거 아니야.
됐어. 어차피 뭐 레이너끼리 싸움이었으면은 질 수가 없고.
인정해.
자, 왜냐면 이제 쟤는 해피리언을 찍었고 나는 레인 특공대를 찍었거든. 이러면 질 수가 없어요. 일 대일 싸움 자체가 성립이 안 돼. 입금하고 이제 열두 시 볼까요?
문제 없어.
음, 열두 시. 열두 시 고고.
얘들아 준비해라! 하하! 여기 난장판으로 만들어보자!
가기 전에 자,
좋을 때.
지금 뭐 제가 잘 안 해도 다들 알-, 잘 하시네 뭐 이러는데 저렇게 하는 것 때문에 이제 이길 수 있는 것도 힘들게 가고 질 수도 있는 거라서 음, 저렇게 하면 안 돼.
놈들을 바닷속으로 쳐넣어라!
어, 자기 합리화 하지 마요. 자,
성체를 파괴했다!
나만 믿어라.
그리고 이제 이거 먹으면 돼요. 그냥 다 키고 평타. 아, 세다. 한 방에 사백사십팔씩 들어가죠. 순간적으로.
어, 공격하고 싶으면 먼저 금화를 가져오시지.
오케이, 오케이. 자, 보자. 밀었다.
시작. 어디 있는지 알잖아.
오케이.
빨리 가서 챙기시지.
제 금화.
나쁘지 않은.
금화 싸움 우리가 완벽하게 이길 것 같고, 십팔 골드? 제 궁 썼죠, 지금? 음. 궁 다시 풀었고. 하지만 스턴 한 번만 찍으면 녹는다는 거.
제대로 뻗었구만.
운이 나빴어.
근데 지금 노바는 관광 칠 수 있어요. 어.
시작.
되돌기가 없어가지고 레이너가 이기고, 제라툴 같은 경우도 이기려고 하면은 방법은 다 있어요.
이 영웅을 처단해야 합니다.
이제 먼저 보느냐 못 보느냐 싸움이지. Q를 먼저 맞추느냐 못 맞추느냐 싸움인 거지. 딱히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아, 레이너한테. 일 대일 상황 되면 레이너가 그냥 이겨요.
얼마든.
어, Q 맞춘다는 전제 하에. 이제 폭딜 들어오는 캐리건 같은 애가 좀 피곤한 거지. 근데 저렇게 해도 녹아. 레이너가 더 폭딜이 세거든. 오케이.
아프겠구만.
투지가 대단하시군요.
여기 재미. 아주 좋아.
자, 이렇게 다 녹여버리고요. 레이너가
너희를 막을 놈들이
광폭화랑 이제 불타공이랑 W 찍고 해피리, 아, 해피리온이란다.
특공대에 나가신다.
그 뭐냐, 벤시 찍으면은 너무 세요. 어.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하면 그냥 녹여버립니다, 그냥.
누가 이 용병 캠프를 점령?
그리고 이제 추노 때문에 웬만하면 이제 폭풍의 번개 찍는 게 좋아요. 추노도 좋고 도주기도 좋고. 이건 거의 날라다니죠.
문제 없어. 일발장전.
그러니까 우리 이 골드만 더 넣으면 되네요. 이제 이 골드 알아서 넣을 거고, 여기 뺏겼구나. 이 분 이십오 초. 쟤들은 못 나와요 이제. 그냥 우리 거 입금하고 이 골드 있는 사람 없나?
하하. 어디 한번 가볼까?
아, 밑에 있구나. 쟤들 저거 안 먹었구나. Thank you 골드? 어, 저 먹을게요 그냥. 이, 먹고 그냥 공짜 입금이 될까 지금? 근데 아까 먹었으면 공짜 입금이었는데. 볼까?
아주 좋아.
볼까 볼까? 입금. 왠지 안 올 것 같다 얘들. 근데 막느라. 아, 올빼미. 저놈의 올빼미가 문제지 항상. 네, 곽시무스님 어서요. 반갑습니다. 됐어. 이제 여기 날라가고 여기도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합시다.
여길 난장판으로 만들어보자.
못 밀겠네요. 저기는. 저 우리 용병가 먹고 저 맞고 이제 하면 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일단 우리가 레벨이 높아서. 음.
여기 안 오나?
얼마든.
캐리건? 아, 낚시당했네요. 그냥 쟤들이 낚시를 당해줬으면 잡아야지. 야, 아서스 잘 버틴다. 진짜 좀비는 좀비다. 좀비급이고.
잘 처치했다.
원마 많은 거 보소.
아프리카를 없애.
끝난 상황이라서 지금 상황이.
누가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하리?
이 정도면 충분하게.
용캠 먹고 안전하게 하려면 이제 그냥 입금하는 게 빠르고요.
자, 남자다.
용캠 먹고 밀어도 돼요. 지금 상황 자체가. 이니시 걸 수 있나? 이니시? 이니시를 누군가 걸어준다면, 자, 이니시 걸었죠? 이니시 걸었죠? 자, 잡아요 그냥. 이니시 걸었으면 잡으면 돼. 잡으면 돼요 그냥. 거기서 거기서 스턴!
훌륭한 솜씨군.
무자비.
하나만 더 잡으면 되는데 Q! 빵! 자, 완전히 녹였죠?
너희를 막을 놈들이 없군.
어디 한번 가볼까?
이제 그냥 이거 밀어버리면 될 것 같은데 다섯 명 다 죽었으니까. 아, 아니구나. 아서스 남아서 안 되겠구나. 입금할 수 있는 돈이 십사 골드 맞나? 십, 십이 골드.
보물을 챙길 정신이 있어야 할 텐데 말이야.
그럼 다시 이제 골드 먹고. 그러니까 우서가 좋아. 확실하게 이니시만 잘 걸면은
아프리카를 없앨 거야.
항상 중요한 게 이제 프리 딜 상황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완전 프리 딜 상황이었죠. 레이너가 상대편이나 뭐 내가 하게 되는데 이제 뭐 프리 딜이 된다 그러면
누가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하리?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야 해.
답 없어요 진짜. 캐릭 자체가 원딜 중에 제일 답 없는 캐릭터가 프리 딜 할 때 레이너라서.
특공대에 나가신다.
자, 이거 내가 입금하면은 음 골렘각으로 끝나겠네. 이거 먹 쏘면은 이제 여기 깨지거든요. 깨지고 쳐야지. 골렘 먹고 다시 밀어서 끝내요.
오래가 송사된 것 같.
자, 얘기해주고
이놈들의 적에 신나는 시간을 선사해.
갑시다.
나만 믿으라고.
그냥 들어가게? 왜냐면 상대도 지금 이십이어가지고 이게 약간 애매할 수가 있거든. 끊기만 하면 상관없는데 일단 끊어봅시다.
재밌잖아.
도전 개시.
어, 잠깐만.
성체를 파괴했다.
어우, 잠깐만. 너무 따라오고 있어. 자,
투지가 대단하시군요.
일단 패시브 있어가지고 버텨 싸워봤는데 음, 안 되죠.
공격을 멈춰라.
두 명이나 잡았어? 그냥 밀면 끝나겠다. 두 명이나 잡았으면 그냥 밀면 끝나겠네요.
음. 아, 패시브가 아니고 그 아드레날린 촉진 제가 일 렙 때 오십 퍼센트 더 증가하는 거 찍었잖아요. 음. 그거 찍은 이유가 이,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아주 좋아.
나를 한 방에 레이너를 못 녹이면은 레이너가 회복력이 엄청나지거든. 그럼 살아요 그냥. 웬만해서 다 살아. 한 방에 못 녹이면. 이제 그냥 부시면 되겠네요. 포개!
좋은 맛을 보여.
포개! 평타! 마지막은 한번 타고, 자, 승리! 수고요. 승리했네요. 네, 보시면서 추천과 즐겨찾기.